미국 내 코로나19 사태, 미국 내 누적 사망자 수는 이제 15만 3천 명을 넘었고 확진자 수도 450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제 미 전국에서 코로나19으로 1분에 1명씩 하루 1,400명씩 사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 평균 미국 내 신규 감염자 수도 이제 7만 명대로 다시 늘어났으며 중증으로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들도 폭증하는 등 그야말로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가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워싱턴 정가는 현재 실업수당 600불 연장안을 놓고 민주공화 양당이 신경전을 이어가고 있고 코로나19 보건당국자들은 오늘 하원 청문회에서 끝이 보이지 않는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토해냈습니다. 이런 가운데 TRUMP 대통령은 11월 대선을 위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오늘의 미국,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가 재확산으로 심각해지자 연방의회에서 오늘 백악관 코로나19 대응 TF팀의 국내 최고 감염병 전문가인 앤서니 파우치 박사와 로버트 레드필드 연방질병예방센터 CDC 국장 등이 출석했는데요. 먼저 보건당국자들이 전하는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하원 청문회에 출석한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 보건 책임자들은 한 목소리로 코로나19 팬데믹 사태 관련해 이 문제를 해결을 위한 국가적 종합계획의 필요성에 대해 강조가 됐습니다. 백악관 코로나19 태스크포스의 파우치 소장은 유럽도 코로나19 속에 경제 개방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강조한 TRUMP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대부분 유럽 국가들은 95%의 경제활동을 중단한 반면 미국은 50%의 경제활동만 중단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 내 일부 주정부에서는 수많은 사업체들이 재개장을 하며 CDC의 지침을 따르지 않았고 이로 인해 남부 지역과 서부주에서 새로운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며 국민의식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 TRUMP 행정부와 주정부의 잘못된 판단을 지적한 파우치 소장은 백신 개발에 대해서는 낙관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연말까지 백신을 확보하고 내년인 2021년에 접종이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며 조심스럽게 전했습니다. 이 밖에 오늘 하원 청문회에 출석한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의 레드필드 국장은 학교 재개학과 관련해 공공보건에 있어 최선책이라고 언급하며 코로나19과 관련된 데이터를 CDC가 아닌 워싱턴 TRUMP 행정부 산하 보건복지부 데이터베이스로 보내기로 한 결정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국가 차원에서 적극적인 예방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미국 내 코로나19 팬데믹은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키가 큰 사람들이 코로나19에 걸릴 가능성이 키가 작은 사람들에 비해 2배가 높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 이목이 몰렸습니다. 네, 영국 맨체스터 대학과 오픈 유니버시티 등 글로벌 연구팀이 미국과 영국 2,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벌인 데 따른 결과입니다. 이 결과 6피트, 즉 182cm 이상 키를 가진 사람들이 코로나 발병 위험이 2배 이상 더 노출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코로나19을 퍼뜨리는 주된 매체로 알려진 침방울이 상대적으로 짧은 거리를 이동하고 나온 뒤 금세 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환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곳에서 바이러스가 섞인 에어로졸은 오랫동안 상층부에 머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키가 큰 사람들은 상층부에 머물러 있어 이 바이러스에 노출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현재 세계보건기구 WHO도 코로나19 전파 지침에서 에어로졸 전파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는데요. 한편 이번 연구에 있어 부엌이나 숙소 등을 공유하는 것이 코로나 확산 위험을 높인다는 것 또한 연구 결과 드러났습니다.